안녕하세요. 트렌드로 리드하라 대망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싶은 뉴스킨의 지속 가능 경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벌써부터 가슴이 떨리네요. 우리 함께 뉴스킨이 이 사회에 어떻게 기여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사람들에게 훌륭한 사업 기회, 혁신적인 제품, 그리고 풍요롭고 향상된 문화를 제공하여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게 함으로써 전 세계적으로 선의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뉴스킨은 세상을 바꾸는 선의의 힘이 되고자 하는 사명으로 성장해왔으며 이를 실천하기 위해 지역사회 발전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뉴스킨의 선의의 힘은 세일즈 리더, 고객, 직원을 하나로 묶는 힘이며 전 세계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달하려는 노력입니다. 뉴스킨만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이 선의의 힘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뉴스킨 포스포굿 재단은 뉴스킨 희망도서관, 사랑의 도시락 나눔, 수포성 표피박리증 환우 후원, 여성 청소년 선물상자 후원, 다 엄마다 등의 다양한 글로벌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나눔과 사랑을 전달하고 있으며 특히 건강, 교육, 경제적 기회, 재난구호 분야에서 각국의 도움이 필요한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너리시 더 칠드런을 통해 전 세계 뉴스킨 가족들은 영양 결핍으로 고통받고 있는 어린이들에게 칠억 개 이상의 바이타민을 구매하여 기부하고 있습니다. 뉴스킨의 지속가능 경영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좋은 제품입니다. 뉴스킨은 원료는 까다롭게 과정은 엄격하게라는 식스에스 품질 관리 공정을 통해 생산하는데요. 식스에스 품질 관리 공정에는 원료 선정, 원료 수급, 규격화, 표준화, 안전성, 기능 입증입니다. 뉴스킨은 이 여섯 가지의 절차를 통해 취약한 환경보호, 물 사용과 온실가스 배출 감소 관련 기술과 시설에 투자하는 등 모든 이들의 지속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진행 중입니다. 두 번째, 환경입니다. 지구는 지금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뉴스킨은 더 늦기 전에 지구를 살리기 위해 착한 노력들을 실천하고 환경보호 활동들을 하는데요. 지구를 지키기 위해 재활용, 재사용, 재생 가능한 포장으로 환경을 보호하고 있고 지속 가능한 포장재 성분의 투명성 강화, 폐기물 줄이기 활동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람입니다.
지속가능 경영을 선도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이를 뒷받침해줄 여러 가지 자원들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자원은 바로 사람입니다. 뉴스킨은 교육문화와 지역사회를 위한 지속가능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전 세계 지역사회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올 삼월 강원도 자연환경연구공원에서 뉴스킨 희망의 숲 프로젝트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대한민국의 소중한 자연환경을 온전히 물려주기 위한 환경보전 활동은 뉴스킨의 핵심적인 지속 가능성 실천 방식입니다. 이 밖에도 뉴스킨은 지속 가능한 사회공헌 활동에 힘쓰며 선의의 힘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시대의 흐름을 짚어보고 뉴스킨 사업이 얼마나 트렌디한 사업인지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리드하는 뉴스킨, 이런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비즈니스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감사하네요. 지금까지 트렌드로 리드하라였습니다. 한 주 동안 많은 사랑 정말 감사합니다.